주가 바닥, 천장을 찾고 싶다면 지지선과 저항선을 알아야 됩니다. 이 가격 밑으로 안 빠진다. 또는 이 가격 위로 안 뚫린다. 이게 바로 지지선과 저항선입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을 모르면 제대로 된 매매가 어렵습니다. 주가가 바닥인지 천장인지 모르고 투자하다가 손실 보는 경험들이 많으실 건데요. 이제는 확실한 기준을 잡고 매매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지지선과 저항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지선이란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반등하는 가격의 구간을 이야기합니다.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는 구간이고 이 가격 아래로는 잘 안 내려가려고 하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좀 더 저는 쉽게 얘기를 하자면 마치 주가는 저는 계단 형식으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려갈 때도 계단 형식, 올라갈 때도 계단 형식인데 1층에서 아무리 우리가 제자리 높이뛰기를 해도 2층을 올라가기는 어렵죠. 그래서 점프를 했다가도 다시 내려오고 점프를 했다가도 내려오고 내려오면서 바닥을 딛는 곳이 바로 1층의 바닥, 지지 구간입니다. 그리고 역시 내가 열심히 제자리를 뛰기를 해도 같은 비슷한 구간에서 다시 내려오게 될 겁니다. 그게 바로 저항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지와 저항선, 바로 내가 1층에 바닥과 천장에서 갇혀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 중에서 내가 반복적으로 발돋움하는 구간이 지지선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저항선이란 주가가 더 이상 상승하지 않고 되돌아오는 가격의 구간입니다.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는 구간이고 이 가격 위로는 뚫기가 어렵다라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고점이라고 인식하는 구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제자리 뛰기를 열심히 해도 여러분들은 2층을 뚫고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일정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뛰었다가 떨어지고 뛰었다가 떨어지고 합니다. 그게 바로 천장, 저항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주가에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이 있지 않냐? 네, 올라가려면 또 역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내가 1층에서 제자리에 열심히 뛰어도 2층으로 올라갈 수 없지만 여기에다가 만약에 콩콩이 이렇게 뜀틀을 만약에 갖다 놓는다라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발돋움을 해서 더 높이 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2층, 새로운 상승 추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뜀틀을 거래량에서 좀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예시 차트를 하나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지선과 저항선을 활용한 방법 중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우리가 같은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차트에서 반복적으로 떨어지는 구간들을 수평으로 선을 딱 그어봤을 때 거기가 바로 저항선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떨어졌다가 반등하고 떨어졌다가 반등을 한다라면 사람들이 바닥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에서는 매수하려고 하는 심리가 있다. 그래서 지지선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지지선과 저항선을 이용해서 매매하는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지지선이라는 건 이 근처만 와도 매수를 하고자 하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가를 지지선에서 반등할 때마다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하게 되면 되고, 또한 특히나 지지선에서 반등을 할 때 일반적인 반등보다도 좀 더 거래량이 동반한다라면, 또는 캔들이 뭐 상승 장악형이나 또는 샛별형 캔들 같은 것들이 나오게 될 경우에 훨씬 더 강한 상승의 전환으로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지지선을 이용한 매매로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제자리 뛰기를 하다가 뜀틀을 하나 갖다 놓는다라면 더 높게 뛸 수 있는 것처럼 그러한 뜀틀의 역할을 하는 게 저는 거래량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반대로 우리가 지지선에서 매수를 했는데 뭐 시장이 떨어진다라든지 아니면 이 기업이 뭔가 악재로 인해서 지지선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과감 없이 바로 지지선이 무너지게 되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손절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지지선이 이탈을 하게 됐을 때 추세가 크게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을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저항선을 이용한 매매 전략은 저항선 근처에서 바로 분할 매도를 하는 겁니다. 자, 요게 이제 중요한데 많은 투자자들은 주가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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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다 보면 야, 요거 잘 모아가는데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러다가 조만간 뚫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고 뚫기만을 좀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실제로 이렇게 저항선이 반복되게 될 경우에는 이 저항이 그만큼 사람들이 팔고자 하는 심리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대로 이렇게 하락 전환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확률이 사실은 더 높죠. 그래서 주가가 저항선에 다가가면 일부 매도를 꼭 하셔야 될 거고, 또한 특히나 올라가는 동안 거래량이 적거나 또는 이런 구간에서 음봉으로 이렇게 크게 하락한다라든지 윗꼬리가 길게 발생하는 캔들이 발생한다라면 특히나 하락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경계 심리로 지켜보셔야 될 겁니다.
자, 반대로 앞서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 돌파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돌파할 거야 라고 기대하지 마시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돌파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추세라고 보게 되고, 저항선을 돌파를 했을 경우에는 관심을 가져놓고 저항선을 돌파했다가 다시 내려앉으면 기존의 저항이었던 구간이 지지의 역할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떨어지더라도 지지받고 다시 반등을 한다라는 점에서 이런 눌림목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아까 이제 예시로 1층에서 우리가 제자리 뛰기를 하다가 뜀틀을 딱 딛고 2층으로 올라서면, 2층에 올라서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떨어질 때 1층으로 내려올까요? 2층의 바닥에서 제자리 뛰기를 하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눌림목이 발생했을 경우 강한 거래량이 동반돼서 돌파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확인하게 될 경우에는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우리가 실전 종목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제 보로노이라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주가가 떨어질 때는 우리가 요렇게 계단 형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계단 형식으로 떨어질 때는 우리가 관심을 가질 이유는 없습니다. 계단 형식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일정 부분 하락하는 동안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락 후에 반복적으로 지지 구간이 똑같이 일치하게 될 경우, 예를 들어서 주가가 하락 후에 반등을 했고 하락 후에 반등을 했고 하락 후에 반등을 하는데 어느 순간 가만히 지켜보니 요렇게 하락 후에 반등하고 하락 후에 반등하고 하락 후에 반등을 하는 흐름이 일정 부분 동일한 구간에서 반등을 하고 일정 부분 동일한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구간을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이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지지 구간과 지지 구간과 지지 구간이 반복적으로 일치한다. 지지선 근처에서 첫 번째로는 매수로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두 번째는 저항선에 다가서면 저항선에 다가서면 저항선에 다가서면 일부 매도를 한다라든지 매도로 대응을 하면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특히 저항선에 다가갈 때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늘지 않는다라든지 크게 늘지 않는다라든지 거래량이 감소를 한다라든지 또는 윗꼬리가 긴 캔들이 나오게 되면 하락 전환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주의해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반대로 이 지지선을 잘 지키다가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 과감 없이 매도 정리, 손절매 정리를 하면 된다라는 게 두 번째 전략이고, 자, 세 번째는 아까 이제 저항선에서 매도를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으며, 저항선을 만약에 이런 식으로 쭉 주가 흐름이 진행이 되다가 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거래량과 함께 전고점을 돌파하는 거는 자, 결국 뜀틀을 딛고 강하게 2층으로 올라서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요럴 때 바로 매수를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돌파 매매라는 건 돌파했을 때 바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돌파 후에 눌림목이 나올 때 매수를 해도 늦지가 않는다. 자, 그래서 주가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상승 후에 눌릴 때 요 지지 구간까지 딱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간혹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면 이 저점까지 내려오지 않고 더 높은 곳에 저점을 형성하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이제 눌림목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렇게 하면 이렇게 돌파, 눌림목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라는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라는 종목을 보면 주가는 고점 대비 하락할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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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떨어질 때는 저점이 반복적으로 낮아지려고 하는 성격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일정 부분 주가가 하락 후에 그 다음에 저점을 깨고 내려가지 않는다면 지지를 만드는 성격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지지선이 반복적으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많이 나오게 될 경우 바닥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니 결국 삼성전자는 요 저점 대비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포바닥, 파이브, 다섯 바닥을 만들고 나서 이런 식으로 반등 시도를 좀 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지선이 반복적으로 일치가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요런 저가에서는 매수에 대한 기회로 활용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반대로 저항선의 경우는 이렇게 좀 반복적으로 같은 구간의 저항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 저항선에서는 분할 매도로 이용하시면 되며, 결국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서 어떤 돌파요?
그냥 돌파해도 될까요? 거래량을 동반한 돌파가 나오고 눌림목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돌파 눌림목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 같은 경우도 우리가 한번 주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의 경우도 2024년에 주가가 계속 떨어지면서 이렇게 이전의 저점 대비 저점이 더 낮아지고 저점이 더 낮아지고 더 낮아지는 모습이었는데, 자, 일정 부분 이 저점을 깨트리지 않고 반등했다가 지지받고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구간을 통해서 지지와 지지가 반복되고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으며, 자, 전고점 자리가 어디냐? 이전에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저항 맞았던 구간인데, 자, 요런 구간을 자, 상향 돌파를 하는 경우가 나타나게 될 경우, 자, 요런 식으로 이제 거래량도 크게 증장하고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돌파가 됩니다. 자, 돌파가 나오면 돌파 눌림목 매매를 할 수가 있으며, 그런 눌림목 매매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좀 추세가 바뀌어서 올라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주가가 많이 밀리더라도 바로 요렇게 돌파가 나온 구간을 다시 돌아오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뀌려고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돌파 매매라는 게 뭔지, 그리고 지지선과 저항선을 어떻게 활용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 정리를 해보면 지지선은 매수의 기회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지지선 어떻게 찾아내야 되느냐? 저점이 계속 반복된다라면 그런 구간에다가 수평선을 한번 딱 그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지지선을 그어놨다면 그 위에 반복적으로 하락하는 구간, 올라가다가 하락하고 올라가던 하락하던 구간들을 일치하는 수평선을 딱 그어보면 그게 바로 지지와 저항이 되고, 지지는 매수 기회로, 저항은 매도 기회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거래량과 캔들 패턴까지 같이 봐야 신뢰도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서, 지지선에선 매수를 하지만 지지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손절매를 꼭 하셔야 되고, 저항선은 매도로 봐야 되겠지만 저항선을 돌파하면 새로운 추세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실전에서 활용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